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아멘. 아, 요한일서를 사도 요한이 기록한 목적이 일 장 삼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 장 삼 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함께 함이라. 사 절도 읽으십시다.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서신을 쓴 목적이 한마디로 말하면 사귐입니다. 코이노니아. 우리와 사귐을 갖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그리고 이 사귐은 세상의 사교단체에서 여러분 갖는 그런 사귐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에 있는 사귐입니다. 이 사귐을 갖기를 원해서 이 서신에서 쓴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런 사귐을 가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하는 것이 일 장 오 절부터예요. 그러면 어떨 때 사귐이 있는가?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므로 우리의 사귐은 어떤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요. 뭐가 있어야 됩니까? 진리 안에 있어야 되고 사랑 안에 있을 때 사귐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것이 요한일서의 큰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요한이 일 장 오 절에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저는 누구를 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일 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듣고. 우리가 일 장 일 절도 보셔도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 생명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에게서 듣고 라는 것은 일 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듣고예요. 또 그 다음에는 또 누구에게서 들었을까요? 성령님으로부터 들은 것입니다. 사도들은 성령의 계시로 말미암아 성경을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저는 이 저는 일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근데 저는 여기에 덧붙여져 성령님으로부터 듣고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타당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사도들의 책임, 그리고 설교자들의 책임, 그리스도인의 책임은 들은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들은 것을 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뭐라고 비유하셨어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자신을 씨 뿌리는 자라고 말씀하셨고, 후대 모든 설교자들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도 씨 뿌리는 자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씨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 자신도 씨를 뿌리는 자라고 하셨어요. 내가 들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너에게 전한다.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들은 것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하는 것은 새로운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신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이렇게 말하는 것을 주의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해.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느껴. 혹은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사실은 조심해서 말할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사실은 정확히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람 믿는 예수가 다르고 저 사람 믿는 예수가 다르고 저 사람 믿는 예수가 다르고 세 명이 있으면 세 명 다 만난 예수님이 다 다르다. 물론 내 삶의 정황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좀 특별한 어떤 개인적인 체험과 경험들이 물론 있지만 각각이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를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경에서 가리키신 예수님의 말씀과 행위가 정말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그것을 잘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무 주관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주관적이고 너무 감상적인 신앙생활을 사실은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너무 주관적이다 보면 이게 허약해집니다. 우리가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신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성령 가운데서 노력하시고 말씀을 깊이 탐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도 여러 가지 교회를 좀 혼탁하게 하는 흐름들이 무엇인고 하니 새로운 계시를 듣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새로운 계시를 자기가 듣는 것처럼 말하면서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목회자와 강단에서 설교하는 사람의 책임은 새로운 계시의 통로가 아닙니다. 완성된 계시를 강해하는 사람이에요. 완성된 계시를 강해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도 요한도 들은 것을 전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강해하는 것이지 계시는 완성된 것입니다. 이미 정경이 굳어진 거예요. 그런데 마치 새로운 선지자처럼 말씀의 통로처럼 이렇게 새로운 계시를 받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철저하게 비성경적입니다. 그건 옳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이십이 장 이십 절에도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교회는 어디 위에 세워졌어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어요. 여러분, 교, 그 건축물 할 때도 기초를 쌓고 터를 쌓은 다음에 건물이 올라가는데 다시 터를 쌓을 수 없습니다. 계시는 완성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렇게 설교자가 말한다면 그것은 전혀 비성경적인 것입니다. 그것이 신학적인 기초가 약해서 혹시 그렇게 말실수할 수 있어요. 근데 의도적으로 그렇게 말하면서 자신의 권위를 설교자가 세운다고 한다면 그것은 전혀 성경적이지 못하다는 사실입니다. 완성된 계시에 대해서 치밀하게 연구하고 그것을 성령 안에서 담대하게 선포하는 것이 강대상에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의 의무이지, 새로운 계시를 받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성도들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그것은 전혀 성경적이지 못한 호도하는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일 장 오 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게 사도 요한이 말씀하시는 두 가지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를 먼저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은 빛이시라를 먼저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중적인 메시지는 어디가 더 대중적이겠어요? 하나님이 빛이시라는 게 더 대중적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게 더 대중적이겠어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메시지가 더 대중적인 메시지고 성도들이 듣기 원하는 메시지예요. 더군다나 이민생활하면서 벅차고 힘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그래서 그 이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는 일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성경에서 얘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빛이시라는 것을 먼저 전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빛이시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경건치 아니한 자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이 아가페의 사랑이 드러나는 것이지, 하나님의 빛이시란 이 내용을 먼저 얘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빛이시다라는 것을 이 사도 요한이 먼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심을 믿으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도 요한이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연약하고 죄된 인간들에게는 회색지대가 있어요. 빛과 어둠이 교차하는 게 우리 마음속에 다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는 회색지대가 없습니다. 온전히 빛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빛이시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이런 뜻이고, 이것을 좀 더 풀어서 말하면 진리의 빛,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이런 뜻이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말씀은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류가 없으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세요. 하나님은 오류가 없으십니다. 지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진리이시고 도덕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라는 이 은유의 의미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시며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불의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이 빛 되신 하나님의 의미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빛의 속성이 무엇입니까? 빛이 없으면 생명이 없어요. 모든 생명의 근원은 빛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을 때 빛이 있으라. 빛이 있고 창조세계가 이루어졌어요. 빛이 없으면 생명이 있을 수가 없고 생명이 보존되지 않습니다. 생명의 근원이요 생명을 유지하는 힘이 바로 빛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라는 의미를 우리가 간략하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진리이시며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하나님은 생명의 창조자이시며 또 생명을 지키시는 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은 빛이시니라 라는 의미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은 가까이 가지 못할 빛입니다. 하나님은 큰 빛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빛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더 나아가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을 보시면 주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휘메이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빛의 의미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진리, 공의, 생명의 창조와 보존. 엄청난 의미가 이 빛에 있는데 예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여러분, 이 얼마나 엄청난 영예를 우리에게 주신지 몰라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세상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빛입니다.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는 빛입니다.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는 빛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부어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체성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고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하고 어리석어서 죄를 짓지만 사탄이 우리를 그래서 미혹하고 협박합니다. 우리가 빛이 아니라고 사탄이 이야기할 때 여러분 그때 믿음으로 얘기하셔야 돼요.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믿으시고 에베소서 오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참여하는 자 되지 말라. 여기서 저희는 어두움에 거하는 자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믿으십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두움에 참여한다는 의미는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가치가 없고 쓸모가 없고 방향도 없는 일에 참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치 없는 일을 할 때가 많고 쓸모없는 일을 할 때도 많고 정향 없이 하는 일들이 많아요. 고린도전서에서도 세상 사람들은 정향 없이 달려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가치도 없고 쓸모도 없고 정향도 없는 일. 여러분, 제가 언어에 대해서 설교하면서도 그 말씀, 더러운 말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가치도 없고 쓸모도 없고 정향도 없이 달려온 일들이 사실 우리의 삶 속에 적지 않습니다. 가치 없는 일들을 하루 살면서 할 때가 많아요. 쓸모없는 일 할 때 너무 많아요. 그리고 방향도 없이 일을 할 때가 많아요. 열심히 하는데 방향이 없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을 어두움에 참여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로서 빛의 열매를 맺으신 성도 되실 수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면서 성도님들께서 가시는 곳마다 빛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